우당탕탕 야옹이 빵공장이 들썩들썩. 시작할게요. 여기는 멍멍씨의 빵공장, 말썽쟁이 고양이 이어보고 있네요. 멍멍씨의 빵공장, 가풍빵. 빵 맛있겠다, 냐우. 먹고 싶어, 냐우. 빵 저렇게 만드는구나. 쉽잖아, 쉬워, 냐우, 냐우. 부엉, 부엉, 냐우. 참 반드시 참 맛있는 빵, 냐우, 냐우. 밀가루 있네, 우유도 있네, 달걀도 있네, 냐우, 냐우. 설탕 있네, 소금 있네, 꿀도 있네, 냐우, 냐우. 밀가루 퍽퍽, 우유 콸콸, 계란 뚝뚝, 설탕 팍팍, 소금 술술, 냐우, 냐우. 베이킹 파우더래 빵 부풀게 해준대. 빵 부풀리자 몽땅 넣어버려. 대탈 냐우, 냐우. 주물럭 주물럭 반복하고 기다리자. 조금 부풀었네. 빵 모양을 만들자. 냐우, 냐우. 빵 쿠프는 화덕에 넣어. 좋아, 다 됐어. 아주 쉬운데 아주 쉬워. 냐우, 냐우, 냐우. 빵이 익어, 익어서 부풀어 올라. 어쩐지 너무 부푸는 것 같지 않아? 치, 치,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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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화덕이 통째로 부푼다. 덜컹, 덜컹. 치. 위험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공장 쪽에서 들렸어. 맛있는 냄새. 너희들 말이야. 한밤중에 남의 공장 숨어들어서 이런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안 돼요, 냐우, 냐우, 냐우. 그럼 나쁜 짓을 한 줄 아는 거야? 알아요, 냐우, 냐우, 냐우. 좋아. 그러면 너네 지금부터 일 좀 해줘야겠어. 자, 어서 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빵 공장에서 빵 축제를 엽니다.
빵이 다 팔려서 다행이네요. 우린 이만 가볼게요. 냐옹 냐옹. 잠깐! 거기서 아직 할 일이 남았잖아. 끝! 빵 공장 세계도 너네들 빨리 하지 못해! 네, 알았어요. 냐옹 냐옹 냐옹. 길에 빨리 가고 싶어. 엄마, 엄마. 한 번 더 끝! 안녕! 우당탕탕 야옹이 빵공장이 들썩들썩 재밌게 봤나요? 재밌게 봐주셨어요? 구독, 알림 설정 꼭꼭 필수. 그러자 나 속상해 속상해. 아잉 아잉 뿌잉 뿌잉. 안녕. 끝!